코로나십구 이전과 이후가 환자분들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고요. 이제 사실 이전에는 이제 좀 초기 진단이 많았는데 코로나십구 이제 팬데믹 이후에 환자분들께서 좀 병원 오길 꺼려 하시고 건강검진도 잘 안 하시고 집에 계시는 그런 상황들이 많아져서 좀 이제 중증도가 높은 환자가 좀 느는 것 같다고 저뿐만 아니라 폐암을 진료하시는 선생님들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폐암 진단에서는 저희가 그 초음파 내시경, 내비게이션 장비와 같은 특수 장비들을 국내에서 비교적 빠른 시기에 도입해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흉부외과에서 폐암을 수술하시는 선생님이 한 이제 다섯 분 정도 있어요. 이게 지방에서는 가장 많은 편이고, 한 분은 사실 이제 관리직이라서 지금 수술하진 않고 계신데 네 분의 선생님들이 이제 폐암 수술을 전담하시고 그런 인프라가 제일 많은 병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역사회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또 지하철과 가까운 병원이라서 손쉽게 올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고요. 사실 저희 병원도 이제 양적인 성장은 이제 충분히 이루어졌고 이제 내실을 다질 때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져서 여러 많은 임상시험을 수주를 해서 지금 실제로 어 지역사회에 많은 어르신들이 폐암에 걸렸을 때 지금 이제 국내에 들어오지 않은, 출시가 되지 않은 신약을 드시고 주사를 맞으실 수 있게 노력하고 있고, 항암 치료라든지 그런 뭐 수술 이후의 관리라든지 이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기본 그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뭐 먼 길 왔다 갔다 하셔도 되겠지만 고령이신 분들은 사실 어 이게 먼 길 왔다 갔다 힘들고 또 폐렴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해서 사실 지역병원에 있으면 뭐 이십, 삼십 분 내에, 특히 택시 타면 뭐 십 분 이내에 오신 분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뭐 다 차트가 있고 환자에 대한 정보가 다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다는 뭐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항암제는 보통 세 가지로 저희가 분류를 하고요. 첫 번째로 이제 기존에 고전적으로 이제 많이 쓰던 세포독성 항암제와 표적치료제, 또 면역치료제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표적치료제는 이제 경험이 십 년이 넘었고요. 국내에서도 또 최근에 뭐 렉라자라는 약이 나왔기 때문에 그 조금 더 그 효과 좋은 약으로 환자분들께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지금 또 수많은 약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끼리 이야기하면, 저희 의사들끼리 이야기하면 오 년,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변화했을지 정말 기대가 된다, 이렇게 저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발생도 많이 할 뿐만 아니라 치료가 잘 안 되고 어려웠기 때문에 많은 연구자라든지 그 글로벌 다국적 그 제약회사에서 많은 그 펀드, 버짓, 그러니까 돈을 투자를 해서 치료제를 이제 개발을 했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가와 보험이 동시에 되는데요. 저희는 이제 허가와 보험이 다른 이제 two track으로 들어가거든요. 보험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laughs> 보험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조금 더 좋은 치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치료를 받기 위해서 환자분들이 이제 비보험으로, 비급여로 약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아쉬운 면이 있죠. 그래서 임상시험이 일부 병원에 평준화되어 있는데 지역에 계시는 연로하신 분들은 그런 임상시험에 참여하고 싶어서 이제 서울에 가고 싶어도 사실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생계가 힘들고, 예, 또 왔다 갔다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고 자식들이 또 데려다 주셔야 되는데 자식들이 또 생계도 있기 때문에 이게 쉬운 상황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일 기, 이 기는 완치가 목표라고 말씀을 드리고, 삼 기, 사 기는 완치가 사실 되는 경우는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삼 기의 경우에는 뭐 수술을 하든 뭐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하든 칠십, 팔십 퍼센트는 거의 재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암을 이제 만성화시키는 게 저희의 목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폐암에 걸렸다고 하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주치의와 잘 상담하셔서 이 병을 이기지 못하더라도 친구처럼 지낼 수 있게 만들자는 게 이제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